지난 11월 25일 방송대 본관 6층 회의실에서 방송대와 한국산업단지공단이 상호 협력을 위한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에는 방송대 조남철 총장과 이동국 부총장, 강남훈 한국산업단지공단 이사장이 참석했으며 방송대는 이번 협약을 통해 산업단지에 근무하는 근로자의 역량 향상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방송대 프라임 칼리지에 입학하는 산업단지 재직 근로자들의 학비를 50% 면제하는 장학금을 제공할 뿐 아니라 양 기관의 공동 발전을 위해 교육자원과 인적자원을 교류할 방침입니다. 방송대는 지난 11월 24일부터 3일간 명동과 가로수길, 대학로 등 서울 시내 번화가와 서울 중랑구에 위치한 이화미디어고를 방문하여 포텐박스 받고 꿈을 이루세요라는 게릴라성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취업과 대학 입시 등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1030 세대를 응원하기 위해 마련한 것으로 2014년 새해의 꿈과 계획을 확인하고 격려하기 위해 방송대가 마련했습니다. 이벤트 중 자신을 응원하는 메시지나 2014년 새해 계획을 이야기하는 참가자들에게는 포텐박스를 선물로 제공했습니다. 포텐박스는 잠재력을 뜻하는 영어 단어 포텐셜과 박스를 합친 신조어로 2014년에 숨겨진 잠재력을 터뜨리기 바라며 응원하는 방송대의 마음을 담아 선물했습니다. 지난 11월 29일 방송대학TV 4층 스튜디오에서 전국 대학 대학원생 정보통신방송 토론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정보통신방송 토론대회는 창조경제를 이끌어갈 꿈과 끼를 갖춘 글로벌 창의인재를 양성하고 미래의 주역인 대학 대학원생들의 ICT 현안에 대한 참신한 의견을 듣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가 주최하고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이 주관하는 이번 토론대회는 참가팀을 대상으로 토너먼트 자유토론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예선과 8강의 토론 주제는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로, 4강과 결승에서는 ICT는 창조성을 키우는가 약화시키는가란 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토론대회의 대상은 반승환 외 2명이, 최우수상은 김경애 외 2명이 차지했습니다.